엄마가 핸드폰만 들면 제일 먼저 뛰어와, 우리 블루. 응? 엄마가 전화기만 들면 끝난 줄 알아. 안 끝났다고. 세븐이 귀여워서 들었다고 잠깐. 이제 세븐이 머리가 여기까지 올라오는 거야? 들어올 거야, 세븐이. 응? 오빠 삼촌이랑 놀을 거야. 아이, 신나 신나 신나. 응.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오구도 아, 오구는 시끄러워 들어가는 거야? 아, 시끄러운 거 싫어. 오구는 조용한 게 좋아. 우리 오구는 집을 따로 해줘야 되겠어. 거기가 네 집이지? 응? 아무도 못 들어가지? 옳지, 옳지. 덕구 잘한다. 덕구 잘한다. 세븐이 컸다고 노는 게 좀 달라졌네, 또 며칠 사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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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븐이 살려. 세븐이 살려. 블루는 못해? 블루야, 세븐이 이제 안 봐줘도 돼. 좀 컸어. 그렇지. 덕구 잘한다. 응? 안 봐줘도 돼, 세븐이. 이쪽에 와서 놀아. 이쪽이 안 미끄러워. 거기도 시멘트 빨리 발라줘야지. 잔디도 깔아야 되고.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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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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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세븐이 이제 공부 좀 하겠는데? 응? 덕구 잘한다. 덕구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우리 덕구 잘한다. 세븐이 교육 좀 받아야 돼. 짱아 들어왔죠? 엄마 짱아 들어왔죠? 애들 지켜보려고 여기 왔어. 짱아 이러고 있다가 애들이 좀 세게 하면 가서 봐주지. 우리 짱아. 아직 애들이 잘 놀지? 오, 블루가 막아주는 거야? 응? 오빠라고 또 지켜주는 거야? 덕구는 또 왜 아빠한테 이쁜 짓이야? 아이고, 블루는 봐주는구나. 응? 우리 블루는 다 받아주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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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세븐이 목소리가 달라지는데? 삼촌한테 또 혼난다. 옳지, 삼촌한테 혼난다. 블루야, 우리 막내, 막내, 어이구 이뻐. 애기랑 잘 놀아줘. 응?
세븐이 또 물장난하나? 블루 이뻐. 응, 엄마 이제 정리 좀 하고. 정리 좀 하자, 엄마도 이제. 수도도 치우고. 응. 창고하는 궁금해하지 마. 아직 창고 정리 안 됐어. 이제 나중에 니네 여기서 자야 돼. 겨울엔 여기다 난방 해줄 거야. 아, 이뻐. 둘이 같이 먹는 거야. 세븐아, 오구한테는 안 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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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블루야, 세븐이가 발 한번 담궜어. 블루는 맨날 누워서 놀아줘. 야, 목 쥐고 흔드는 거 봐라, 세븐이. 그렇지. 덕구가 막아. 덕구야. 지켜줘. 블루 지켜줘. 그렇지. 안 해도 돼? 블루가 아직은 이기는 것 같아? 뒷다리 공격. 오, 세븐이 좀 세게 하는 거 봐. 혼나야 돼, 저거. 그렇지. 세븐아, 너 세게 하면 안 돼. 꼬미 성격 나오면 안 돼. 그러다 어느 날 짱아한테 혼나고 어느 날 오구한테 혼난다, 이제. 고모 올라오면 아웃이고. 오, 덕구 잘한다. 우리 덕구 잘하네. 오, 두 손을 다 쓰고, 어? 옳지. 옳지. 레슬링 최곤데? 와, 세븐이가 소리 내는 거야? 야, 덕구 도망가면 어떡해. <laughs> 덕구, 애기, 도망가면 어떡해. 세븐이 맞아, 기 죽여야지. 기 좀 죽여야 돼. 잠깐 뛰어놀았더니 더워? 쟤 봐라, 쟤 봐라. 쟤 또 물 반은 엎었다, 세븐이.
너 또 여기 물도 엎을라 그러지? 이거 봐라. 오구가 그랬어, 세븐아. 오구 어릴 때 그랬어. 그래서 애들 물을 못 줬어. 응? 오구가 맨날 물장난 쳐가지고 물 다 버려서. 그러면서 지는 샘물 먹으려고. 그거 갖고 내려갈 거다, 엄마? 그것도 발 담궜어? 털 젖으면 꼬여. 털 얇아서. 덕구야, 열 다 식었어? 세븐이가 제일 어려서, 응? 에너지가 넘치지? 세븐이가 물었어? 물고 뜯는 거야 지금? 잡혔어? 덕구? <laughs> 덕구 잡혔어? 짱아야, 피해가 올 것 같아? 아, 엄마 앞에 와서 앉느라고? 세븐이 할아버지한테 왔다. 아빠한테 좀 가보지, 세븐아. 응? 저기 아빠 누워서 쳐다보고 있는데. 오구야. 오구는 자겠다, 야. 응? 오구는 자겠어. 응. 덕구 왜? 애기 왜? 우리 애기 왜? 블루 그거 놀자고 갖고 하는 거야? 덕구가 가져간다. 덕구가 물고 땡긴다. 옳지? 세븐이도 한번 해봐. 터그놀이 하는 거야. 뭔지 모르지, 세븐이 아직. 옳지, 잘한다. 덕구 블루 잘한다. 옳지. 줄다리기 한다. 착한 블루. 우리 막내 착해. 짱아랑 덕구 뭐해?
짱아야, 덕구 냄새 맡았어? 덕구 건강 상태 확인했어? 블루 물렸다. 세븐이한테 물렸다. 옳지. 소리는, 오, 그렇지. 덕구 막아줘야지. 세븐이 소리가 커지니까 덕구가 벌떡 일어나는구나. 블루도 화났다. <laughs> 블루 화났다. 누가 왔어? 아무도 안 왔는데? 짱아 뭘 이렇게 열심히 봐? 아빠한테 거기 구멍 뚫어달라 그럴게. 올라가지 말고 봐. 블루야 다 놀았어? 세븐이 또 발 담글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 이제 비 그쳤으니까 이제. 왜? 짱아 왜? 엄마 정리하자 이제. 세븐이 어떡하니? 짱아 왜? 우리 짱아 또 들어왔어. 이제 짱아한테 놀자 그러는 거야. 아유 이뻐, 아유 이뻐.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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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응? 덕구 이쁜 짓 하고 갔어. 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혼나야 돼. 혼내줘. 그렇지, 덕구. 옳지, 잘한다. 못하게 해야 돼. 너무 까불면 안 돼. 기 좀 죽여야 돼, 세븐이. 저거 봐라. <gasps> 혼내줘, 혼내줘. 도망가지 말고. 블루야, 뭘 또 막아줘, 막아주긴. 세븐이 혼나야지. 짱아야, 아직 안 혼나도 돼? 세븐아, 너 진짜 한 번은 혼난다, 그러다가. 응? 세븐. 세븐, 앉아. 앉아. 한 번은 혼나겠어, 세븐아. 응? 너 이쁜 얼굴에 상처 날까봐 불안해. 까불지 마, 좀. 누가 왔어? 꼬미가 왔어. 꼬미도 놀고 싶어? 좀만 더 참아. 아직 안 돼.